안녕하십니까. 예, 생활밀착형 뉴스지향적 투자라는 바른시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까지 뉴스를 보면서 예, 투자 아이디어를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증권사 리포트 한번 나온 것들을 볼 텐데요. 예, 지난주 거죠. 예, 그러니까 사월 오일부터 예, 나왔던 것들 볼 텐데 네이버 금융 가시면 볼 수 있고, 뭐 제목만 한번 보시면은 뭐 여기 지에스건설은 이제 실적 기대감은 이 분기로라고 돼 있잖아요. 그 뜻은 이제 뭐 일 분기는 <laughs> 지금 예, 좋지 않다는 뜻이라서 이제 제가 파란 선을 이제 걷는데, 대신 이제 뭐 주가가 그만큼 더 이제 뭐 떨어졌으면은 오히려 저평가를 받았다 그러면 뭐 투자를 해볼 수 있는 기회도 되겠죠. 하지만 뭐 굳이 예, 좋은 리포트 뭐 실적이 좋거나 이렇다는 뜻은 아니니까 뭐 찾아서 읽지는 않습니다, 보통. 그리고 어, 사월 육일날 또 나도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회복의 초입 국면이라고 하니까 이런 걸 한번 읽어볼 만할 것 같고, 또 오히려 뭐 아까 지에스건설과 반대로 현대건설은 뭐 갈수록 좋아질 것, 그러니까 뭐 좀 궁금하죠. 왜 이런 것도 뭐, 뭐 때문에 그럴 건지 한번 리포트를 한번 읽어볼 만하고, 신세계 인터내셔널인데 여기 높은 브랜드 엠디하고 강한 실적 turnaround라 그래서 좀 이제 관심이 가는데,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좀 명품이나 이런 것들을 좀 유통하고 있으니까 뭐 명품은 계속 잘 팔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봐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반도체 좀 이제 파운드리 쪽이죠. 예, 파운드리 쪽 반도체가 많이 부족하다고 하니까 이제 디비 하이텍도 요거 한번 읽어볼 만할 것 같고, 뭐 삼성전자는 뭐 기본적으로 좀 뭐 읽을 필요는 있겠죠. 그리고 효성 티앤씨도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된다라고 이런 리포트 나왔으니까 요것도 한번 읽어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어소프트는 예, 이십일 년 퀀텀 점프의 해라고 해서 좀 뭐 좋은 제목의 리포트니까 이것도 한번 읽어볼 만할 것 같고, 기산텔레콤은 무선통신용 중계기 선도기업으로 방위, 항공방위, 이거 뭐 제가 그냥 개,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이것도 한번 읽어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예, 사월 이제 오일에서 구일까지 나왔던 이제 네이버 금융에 나온 예, 주요 증권사 리포트 중에 좀 읽어볼 만한 거라고 한번 해서 한번 주말에 이렇게 한번 읽어볼 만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십이일 날에, 어, 백악관에서 이제 반도체 화상회의를 개최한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반도체를 들고 있는데, 뭐 우리나라 기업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참석을 하게 되고요. 뭐, 뭐 주요 이제 반도체 관련 회사들하고 뭐 자동차 회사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통신사 회사들이랑 이 반도체를 많이 사용하는 이제 서버 회사들, 뭐 이런 반도체에 관련된 주요 이제 지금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업체들을 좀 한자리에 모은다고 해요. 그리고 아마도 나오게 되면은 이제 미국 내 이제 인프라를 좀 확충을 할 것 같아요. 미국 내에 좀 어, 원활한 공급을 위해서 자체적으로 이제 생산 기지를 좀 두려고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삼성전자나 뭐 티에스엠씨 등 뭐 여러 그런 반도체 생산 업체들, 예, 그런 데들의 어, 뭐 공장이라 이런 걸 약간 일부 이전이나 뭐 이런 것들도 아니면 신규 설치를 좀 미국 내 하, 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들고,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 내 또 일자리도 이제 창출되는 효과도 있으니까요. 아마 미국 측에서 뭐 그런 걸 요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뭐, 뭐 아까 마찬가지인데 지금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현대차 아산공장이 멈춘다 그래요. 예, 십이, 십삼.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결국은 이제 완성차 출하량에 좀 문제점이 이제 생길 거라고 장기적으로는, 예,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정세균 이제 국무총리가 이제 이란 지금 방문한다 그래요. 십일 일에서 십삼 일까지, 예, 일월화 이렇게 가는데, 이란하고는 조금 최근에 이슈가 좀 있었던 게, 그 이란하고 이제 우리는 이제 원유를 이제 수입받잖아요. 예, 그런 원유나 이런 수입을 받는데, 이란 중앙은행에서 이제 동결 자산이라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그런 것을 수입하고 할 수 있도록 이제 그 이 자금을 좀 이제 동결해 놓은 거죠. 일, 이 달러로 해가지고. 근데 요거는 이제 미국에서 좀 이란하고 최근까지 이제 사이가 좀 안 좋았죠. 이제 그 핵합의나 이런 데서 좀 원활하지 못했다가, 그래서 이제 어, 이 중앙은행을 이제 제재 명단으로 이제 올려둔 거죠. 좀 이제 위험한 은행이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동결을 하게 된 거죠. 그로 인해서 또 <laughs> 이제 이란에서는 뭐 이거를 이제 뭐 그 표면적인 이유로 되진 않지만 이제 한국 선박 그 이제 나포하게 됐었죠. 그리고 최근에는 또 석방을 하게 됐는데, 이 또 배후에는 또 미국하고 또 이란하고 어느 정도 그런 어, 그, 어, 합의를 좀 이뤄놨다고 할까요? 예, 핵 합의를 좀 어느 정도, 예, 유럽에서 좀 이제 회의 개최하면서 좀 합의를 좀 이루어서 약간 이런 게 잘 풀리면서 결국은 이제 우리나라도 이란하고 다시 어떤 미팅을 좀 갖게 되고, 음, 이제 정세균 총리가 가게 되니까 약간 이란하고의 이제 경제 협력적인 부분에 대해서 또 뉴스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뭐 관련된 이제 뭐 조선 회사들, 예, 플랜트 회사들이나 이런 데도 또 수혜가 좀 올 수도, 예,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좀 들, 예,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십이일 날부터 다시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어, 접종 재개를 다시 한다 그래요. 그래서 뭐 최근까지 이제 혈전 문제 이슈가 좀 있었는데, 저는 그래서 오히려 뭐 이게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에스케이케미칼이나 뭐 진매트릭스가 이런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잖아요. 근데 오히려 뭐 좋게 보기보다는 최근에 들어서 지금 그 존슨앤존슨에서 이제 얀센이죠. 예, 그 백신이 있는데 그게 아마 사월 말 정도에 아마 전문가 평가단의 삼 차 평가까지 아마 끝나면 이제 접종이 가능하거든요. 오히려 그 이, 이 얀센 관련주죠. 예, 존슨앤존슨의 그 백신인 얀센 관련주에 더 백신 쪽은 관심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라는 좀, 예, 생각이 들었고요. 결국은 이제 혈전 문제는 지금은 또 이제 오케이가 됐다고 접종을 한다라고 이런 이슈가 나오지만 또 해외에 또 뭐 어떻게 또 안 좋은 뉴스들이 또 나올지 모르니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예, 그렇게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와, 이거 좀 큰 문제인데, 일본에서 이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결국 해양 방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야, 이게 하루 백사십 톤씩 오염수가 발생하는데 이거는 이제 뭐 어떻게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다에 결국 이제 풀어서 이제 희석시킨다는 건데, 뭐 좀 전 세계적으로 아니면은 뭐 경제적으로 이걸 이유로 들어가지고 뭐, 뭐 전 세계적으로 뭐, 뭐 중국도 그렇고 미국이든 좀, 미국은 근데 워낙 이제 일본하고 이제 좀 어, 좀 우호적인 관계니까 좀 뭐 중국이든 이런 쪽에서 좀 압박을 해가지고 <laughs> 경제 제재를 어떻게 보면 좀, 좀 갖고, 우리나라도 좀 이런 걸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좀 뭐 무역 제재를 하거나 아니면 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부분이라도 좀 가져가야 된다는 좀 생각을 갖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냐면 지금 불리한 상황이잖아요. 뭐 일본에서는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뭐 각국에 다 어떤 뭐, 뭐 동의나 이슈가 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좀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예, 십삼 일 날에 이제 삼월 국내 자동차 산업 동향이 발표되거든요. 그래서 이월 달에는 이제 이월 달 이제 자동차 산업 동향이 이 산업통상자원부 보도자료에 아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음, 보통은 저는 매달 한 십오 일 정도에 나오는 걸로 아는데, 이번에는 조금 십삼 일로 좀 빨리 나오는 것 같으니까, 요런 거 이제 그 십삼 일날 나오면은 그때 이제 현대차나 기아차 완성차나 뭐 현대모비스나 만도 등 이제 부품업체들 뭐 좀 좋게 나오면은 뭐 이 영향이 좋게 가야겠죠. 근데 그렇다 해서 이 십삼 일 날 <laughs> 이렇게 되면 매수를 하면 안 되고, 만약에 좀 자동차 여러 가지 지표나 흐름들이 좀 좋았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뭐 우리 뭐 수출입 데이터에서 좀 좋게 나왔다 뭐 이러면은 뭐 삼월 달에 예, 국내 자동차 산업 동향도 좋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미리 뭐 십이 일 날이나 이 전주에 좀 뭐 급등하지 않았다면 미리 매수를 해놓고 십삼 일 정도에 뭐 차익 실현을 한다든지 좀, 좀 단기로 대응할 때는 좀 이렇게 가야죠. 근데 십삼 일 날에는 예, 매수하면 안 되고, 안 되고요. 왜냐면 그날 막 오를 수 있잖아요. 모르, 뭐 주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막 그날 또 막 좋게 이런 산업 동향 좋게 나왔다 그래서 막 올라갔을 때 또 매수하면 이제 고점 매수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예. 그리고 십사 일 날, 예, 수요일 날 화성의 첫 비행 물체를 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화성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거기서 이제 비행을 이제 실시를 한다는 거죠. 이제 탐사 로봇이나 그동안은 이제 이런 걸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소형 드론을 이제 띄운다라고 해, 이제 하, 이제 이런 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십사 일 날 뭐 이런 것이 잘 됐다, 이제 뭐 수십조 버텨내고 좀 좋게 그런 어, 리포트나 이런 것들의 기사가 좀 나온다 그러면은 국내도 좀 우주항공 관련 산업도 좀 이슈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져보고요. 그리고 아, 요거 좀 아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에스케이텔레콤이죠. 에스케이텔레콤이 지배구조 개편을 이제 가져, 가속화한다. 그리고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뭐 이 수요일 십사 일 정도에 뭐 공식화를 한다 그래요. 그렇다 그러면 뭐 지금 지배구조가 이제 에스케이가 이제 그 지주회사가 있는데 이 지주회사가 이제 에스케이텔레콤도 이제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 에스케이텔레콤 밑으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에스케이브로드밴드나 십일 번가가 있는데 에스케이텔레콤의 이 텔레콤 사업을 하는 회사는 그냥 두고, 이제 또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인적 분할해서 에스케이텔레콤의 이 밑에 있는 예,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브로드밴드나 뭐 십일 번가 이런 것에 이제, 어, 지주회사의 역할을 하는 회사를 하나 더 만든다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합병을 좀 한다고 하는데, 그럼 이제 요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어떤 시나리오가 되냐면은, 뭐, 뭐 에스케이티가 인적 분할을 할지 물적 분할을 할지는 아직 모르지만, 인적 분할을 한다 그러면은 에스케이텔레콤 자체는 굉장히, 어, 사업부가 좀 줄어들게 되니까 좀, 어, 뭐 어떻게 보면 주가가 좀 축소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하지만 요 새롭게 나오는 이제 에스케이 어, 텔레콤의 투자 회사죠. 예, 이 회사는 나중에 뭐 상장을 하거나 어떨지 모르지만 이 회사는 좀 더 이제 주가가 부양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겠죠. 그러면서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그동안에 이제 지주 역할을, 중간 지주 역할을 했었죠. 에스케이 다음에 에스케이텔레콤이 지-, 중간 지주 역할을 했는데, 에스케이텔레콤은 그냥 텔레콤 사업만 하고 에스케이텔레콤의 지주회사 역할을 하는 거, 요게 이제 에스케이 쪽으로 뭐 합병될 수 있다라고 또 얘기가 나오니까 요 회사가 이제 조금 더 이제, 어, 중요한, 예, 부분으로 좀 자리 잡을 수 있겠죠. 그리고 요거 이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예전에 제가 아마 이지바이오라는 영상 만들면서 물적 분할하고 인적 분할에 대한 잠깐 설명을 했는데, 이 물적 분할하고 인적 분할은 이제, 이제 그 앞에 글자가 하나가 다른 거잖아요. 물하고 이제 인. 그래서 제가 그때 얘기한 게 물적 분할은 이제 건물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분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인적 분할은 이제 그 지분 관계죠. 이제 그 회사에 가지고 있는, 어, 지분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 예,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물적 분할을 하게 되면은 이 기존 A 회사, A 회사에서 이제 B 회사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 기존 A 회사의 투자자들은 A 주식, A 회사 주식만 가지고 있게 되고, B 회사는 어, 모든 주식이 이제 그 A 회사에 이제, 어, 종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백 퍼센트 B 회사는 이제 A, A 회사의 이제 지분에 종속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B 회사는 A 회사 건물에, A 회사라는 이제 건물 중심으로, 예, 이 그 회사가 이제 분리, 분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인적 분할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운 회사가 하나가 완전히, 예, 이제 탄생된다고 보면 되고, 기존의 A 회사의 그 지분을 가지고 있던 비율 있잖아요. 그 만약에 내가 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B 회사도 똑같이 이제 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는 그 이제 안분 배당식으로, 예, 지분, 어, 방식으로 똑같이 이제 B 회사도 지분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A 회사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 똑같이 새로 신설하는 B 회사의, 어, 지분도 갖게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차이점을 좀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에스케이텔레콤은 조금 이제 사업부가, 어, 축소가 되니까 뭐 회사 주가도 약간은 이제 좀 하락을 하거나 좀 그런 부분이 장기적으로 있을 수 있겠죠. 대신 에스케이텔레콤의 이제 투자 회사를, 어, 지분율을 가지고 있는 요 신설 회사는 좀 이제 요 회사들이 밑에 요 어, 자회사들이 좀 뭐 실적들이 잘 나온다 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좀 주가 흐름들이 좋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십오일 날, 예, 십오일 날에는 어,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아마 동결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뭐 나와봐야지 않, 않은 거죠. 예, 근데 계속적으로 예, 일곱 달 연속 이상 예, 지금 어, 동결을 했으니까 계속적으로 아마 동결할 것 같아요. 지금 뭐 굳이 어, 더 금리를 높일 상황은 아니라고 지금 보이거든요. 예. 그리고 십육일 날에 이 중소벤처기업 어, 부 차관, 아, 장관이, 예, 권칠승 장관이 어, 김치 스마트 공장을 방문한대요. 수원에 있는 풍미식품이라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 이 중국 김치가 좀 이런 게 논란인데, 아, 이거 사진에 담기도 제가 너무 좀 사진이 좀, 좀 혐오하고 역겨운 <laughs> 부분이 있어서 좀 안 하고 싶은데, 예, 이 그 중국 김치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어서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걸로 인해서 국, 국내산 김치 관련주들이죠. 예, 대상 이제 종갓집 김치, 뭐 C, C, 이거 씨제이, 예, 씨제이 제일제당이죠. 여기는 이제 비비고 김치고, 예, 풀무원 김치, 뭐 이런 회사들이 좀 이슈 받지 않을까. 왜냐면 저도 이제 회사 가서 점심 식사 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뭐 회사 동료분들이 그 이제 음식점에 이 원산지 표시를 다 하잖아요, 재료들에. 그래서 김치가 이제 국내산인지 뭐 이런 걸 보면서 국내산 아니면 아예 <laughs> 김치를 안 먹고 막 이런 걸 보면서 결국 이제 중국산 김치를 많이 이제 안 먹을 테니까 국내산 김치 관련주들이 좀 실적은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예, 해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이, 어, 이 폴더블 폰이 아니라 그냥 태블릿도 접는다라고 예, 예, 얘기를 해요. 저도 그래서 제 예전에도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게, 이 갤럭시 폴드가 처음 나왔을 때, 아, 그러면 이제 아마 이 태블릿도 이제 접, 접겠구나 하는데 이제 아마 이렇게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특허 승인하고 나온다 그러면 결국 이제 폴더블에 관련된 특히나 이제 힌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케이에이치 바텍이나 뭐 이런 회사들 좀 뭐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은 뭐 이 정도까지 이제 뭐 뉴스 보면서 좀 생각을 했는데, 지속적으로 뭐 계속적으로 뉴스를 보면서 뭐 어떤 데가 뭐 수혜 받을까, 어, 어디가 좀 이제 어, 좀 안 좋아질까 이런 생각을 계속 키워가면서 예, 뉴스를 좀 보시면은 투자하는데 예, 좀 어, 다이마, 다이나믹하게 좀 움직이는 시장을 좀 이제 선점해서 예, 투자해 볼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예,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